마지막 그, 자, 지금부터 비트 하면은 상관없이 영도 킬라테 합니다. 영도 시작되면은, 어, 그 비트 또 쭉 밀립니다. 또 일반 돈 내야 되면은 쭉 밀려. 지금부터 비트 하지 마. 지금 내가 요 마지막 비트까지 누가 하는지 알아서 마지막 비트는 제주 칠십구야. 제주 칠십구. 이 이후에 비트가 있다면은, 어, 바로 영도 바영 잠깐 할 겁니다. 나 분명히 얘기했어. 자, 분명매 예, 왕천 비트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요. 음. <clears throat> 참 오늘 트위치 네, 마지막 단독, 어, 방송이에요. 어. 나 이제 좀, 음, 솔직히 좀 그래. 어, 천비트. 음.
오늘 트위치에서 마지막 날이니까 저랑 놀아요.
슬픈데 안 슬퍼?
아프리카에서도 마이너스 삼천 크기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뭐 지금 보면은 반은 따라왔고 반은 이제 안 따라왔는데 괜찮다니까. 어. 내가 지금 뭐 후회감이 들고 아쉬움이 있어도 몇 달간 해본 거는 변함없어.
형 welcome to the 문패비월드.
그거는 번복 없어. 어. 그러니까는 내가 뭐 솔직히 아쉬움은 표할 수는 있어도 뭐, 음, 아프리카 단독 방송 하는데 잠깐만요. 어. 그리고 월요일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밤 아홉 시 먹어는 드립니다. 김, 김남 님 집에서 아, 그냥 이렇게. 어.
근데 만약에 트위치 코리아 부활하면 다시 트위치로 갈 건가요?
김남, 잠깐만, 김, 저기 김남성님이 누구야? 잠깐만. 어, 김, 김남성이 아니고 김나성. 음. 어.
야채진우.
자, 그래서 단독 방송으로는 오지 마, 마지막이야. 어. 자, 여물어. 어. 자, 요것이 이제 마지막 비트. 잠깐 비트 하지 말아봐요.
제이님은 트위치를 이제 안 한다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단독 방송으로는 오늘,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뭐 또 배고프면 뭐 시켜 먹으면서 그 막 이게 막 이런 게 아니고 편하게 할게요. 편하게. 어? 어, 편하게. 어, <clears throat> 채팅창을 냅두라니? 무슨 말이야? 어, 혼자. 물론 이제 침착맨님은 동시 송출이지만은 나 어쨌든 치직에서 하시잖아. 어쨌든 아프리카만 단독으로 먼저 해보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그래서 심히, 어, 심히 좀, 어, 어, 뭔가 좀, 어, 뭔가 뭔가긴 한데, 어. 자, 그러면은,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자, 이제 트위치, 예, 트위치에서 마지막 영도 또 트윕. 어, 오늘이 트위치도 마지막이지만은 트윕도 일단은 마지막이야. 여기 내가 동시송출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내가 뭐, 아, 아프리카에서 하다가 치직을 가던, 아프리카에서 하다가 아프리카를 하던, 어, 어쨌든 동시송출은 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트윗과도 이제 안녕이라고 볼 수, 트위치, 트위, 어, 안녕이기 때문에 트위의, 트위치에서의 트위 명도 마지막으로 잠깐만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잠깐 안 하면 너무 밀리니까 우리가 또 추억도 회상하고 그동안 있었던 일도 뭐 이렇게 저기 해야 되기 때문에, 음. <clears throat> 음. 잠깐만 열게요. 잠깐만. 음. 많이 안 열어. 어, 그래서 많이 열면은 큰일 나, 큰일. 어. 왕잠시 딱 오 분 정도만 열 거예요. 오 분만, 오 분만 열었다.
실비김치 먹방을 보다가 양념장을 이렇게 덜어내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걸 왜 덜어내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침 제공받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포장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를
그리고 파김치도 같이 왔습니다. 와, 정말 영상에서처럼 양념장이 엄청 많아요. 파김치도 파 사이사이에 양념장이 엄청 많이 있었습니다. 한번 김치만 먼저 먹어볼게요.
웬만하면은, 어, 웬만하면 내수용으로 해요. 마지막에
와, 정말 맛있습니다. 양념장도 짜지 않고 매콤하더라고요.
음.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세팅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왕조금. 음.
먼저 짜파게티랑 먹어볼게요. 와, Oh my Jesus Christ. 실비김치는 다른 김치랑 다르게 고소하면서도 매콤하고 짭짤한 맛이 있더라고요.
영도도 웬만하면 그냥 내수용으로 해. 마지막이니까.
이번에는 양념 가득 묻혀서 불닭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먹기 전에
와.
오 분 킨다고 했어.
뭔가 긴장이 되더라고요. 실비김치의 매운맛도 두 배, 제 위장도 두 배로 타들어가는 맛이었습니다.
잠깐만, 이 엠병알 뭔가 너무 많이 쌓인다.
파김치랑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비주얼 미쳤죠?
아니, 아니.
와.
와, 파김치도 너무 맛있네요. 김치가 맛있으니까 쌀밥이랑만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양념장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고파요.
자, 잠깐만. 야, 영도 내릴 거야.
입술이 너무 강해서 그냥 터져가더라고요.
자, 아이 미친 씨부랄.
진짜 실비김치 너무 맛있었고요.
잠깐만, 너무 많이 쌓여. 뭔 일, 일, 잠깐만.
진짜 수박 없으면 저 죽을 뻔.
자, 지금 야, 영, 아, 잠깐만. 자, 일단 명언 매니아.
돈이란 바닷물과 같다.
어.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 위험하다. 탄자니아의 경제학자 치쿤푸타눈 은채가.
자, 그래. 돈이란 바닷물과 같다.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 위험하다. 탄자니아의 경제학가 치큰프냐는 은채가. 아이고, 너무 명언이네요. 저 우리 저기 우리 탄자니아의 경제학자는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서 위험하다고요? 어. 그렇지 않을 텐데. 어. 목이, 어, 목이 안 마를 정도로, 어, 없으셨, 없으셨구나. 어. 그렇지 않을 텐데. 어. 자, 그럴 때는 그렇게 생각하면, 아, 내가 목이 안 마를 때까지 안 마셔봤구나. 예. 왕 오만 원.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이제 어, 이게 뭐냐면은 이 돈이, 이게 돈이 뭐 많아서 예를 들어서 소비의 즐거움을 느끼는 게 아니고 이제 노후 대비 다 좋은데 나는 이제 생활의 즐거움을 느껴야 되거든요. 생활의 즐거움. 맞다. 아, 영도 내린, 잠깐만. 야, 영도 몇, 야, 영도 지금 정확히 일 분 삼십 초야. 근데 일 분 삼십 초인데, 자, 영도 내린. 야, 미친, 이게 뭐야, 이거 일 분 삼십 초 켰는데 이게. 어. 아니, 일 분 삼십 초 켰는데 쌓인 거 봐. 어? 어. 야, 일 분 삼십 초 했는데, 이, 야, 이게, 아니, 일 분 삼십 초 켰다고 이게 뭐냐고. 야, 이거! 아, 어느 세월에 다 보냐고! 이게 뭐야! 일 분 삼십 초 켰어, 일 분 삼십 초! 어? 외부에서 욕하겠어! 쟤는 마지막 할 때, 마지막 날까지 하루 종일 영도 봤네. 이럴 줄 알았어, 임마. 일 분 삼십 초 켜서 잠깐 보려고. 이게 뭐야, 이거. 왜, 어? 왜 나를 욕먹여. 어? 어? 마지막까지 영도만 하루 종일 보다가 이런, 아니, 얘기 좀 하려고 해서 왕잠시 하려고 그랬는데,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저기 오 분이 아니, 오 분이 아니고 일 분 삼십 분 이렇게. 아니, 오 분 안 돼. 그러면은 죽을 때까지 돼. 진짜 하루 종일 돼. 뭐, 뭐 못해. 우리 추억도 회상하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음. 아, 그래. 존버해. 어. 올 때까지 존버. 거기서 잘 놀고 있어. 유튜브는 보면서. 그러면 돼요. 어. 도배하지 말라고. 이, 도배하지 마. 약속은 안 돼. 이게 이렇게 많이 쌓일 줄 알았냐고. 안 돼. 어, 안 돼. 할 말도 해야 되고, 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돼. 어. 이미 너무 이만큼 쌓였어. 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아니, 저기 뭡니까? 지금 영, 아니, 이미 일 분 삼십 분인데 이만큼이라고 지금 예상 외보다 두